일본인은 밥그릇, 국그릇 할 것 없이 모두 들고 먹습니다. 식탁에 놓고 먹으면 이누구이라고 하여 개가 먹는 형태와 비슷하다 하여 기피하는 경향이 있죠. 따라서 일본에서 식사 시에는 그릇을 무조건 들고 먹는 게 예의인데요. 이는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. 중국에서는 밥그릇을 들고 젓가락으로 먹는 것이 예의인데요. 밥알이 우리나라와는 달리 찰기가 없고 푸석해 잘 흩어지기 때문에 먹다 흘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. 실제로 한국 드라마나 예능을 즐겨보는 중국인 네티즌들은 밥그릇을 들고 먹는 게 훨씬 편한데 왜 굳이 얼굴을 숙여가며 불편하게 먹는 것인지 이해가 안 된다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죠. 따라서 많은 중국인과 일본인들이 유독 한국만 밥그릇을 식탁 위에 놓고 먹는 행위에 대해 의문을 품는데요. 한국인들이 밥그릇을 손에 들고 먹지 않는 이유는 이 행위가 구걸꾼처럼 느껴진다는 인식 때문입니다. 또 한 가지 이유는 식기가 다름에 따라 기인한 것도 있습니다. 한국에는 찌개를 담는 그릇이나 밥공기가 즉각적인 열 전달이 이루어지는 식기가 많은데요. 뜨거운 음식을 담았을 때 손이 데일 위험이 있어서 들고 먹는 것을 기피하게 된 것도 있습니다.